남동문화예술회관에서는 지역 문화예술계의 명인을 초청하여 주민들이 수준 높은 예술작품과 공연을 무료로 관람할 수 있도록 내 고장 명인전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어 두 번째로 열린 내 고장 명인전. 올해는 유월 이십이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봄을 꿈꾸는 화백 박영동 작가의 봄날은 온다 전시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양화의 명인 박영동 화백은 주로 계절과 꽃을 주제로 한 아름답고 서정적인 작품을 창작해 왔습니다. 봄은 다른 계절보다 생동감이 있고 발전적이며 모든 사람에게 희망을 주고 한 해를 시작하는 역동적인 계절이라 사계절 중 유독 봄을 좋아한다고 박 화백은 말합니다.
봄에 대한 그림으로 채우고 있습니다. 난 봄을 사랑하고 봄을 또 그리워하고 봄을 동경하고 그렇기 때문에 내 작품 제목은 봄날은 온다, 또 봄날, 봄이 오면, 또 봄 그리워, 또 그런 소재로, 봄에 대한 소재로 작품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전시회는 밝고 화사한 작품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의 작품들은 오늘날 잃어버린 향토적 고향의 의미를 되새겨주는데 소중한 나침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하면서도 색채 대비가 아주 상당히 마음을 끌게 만듭니다. 매력적이고 우리가 어렸을 때 바로 놀던 그 동산 속에 초가집들, 어울려진 초가집들과 황소들과 또 여러 가지 그 주변 풍경, 하늘 이런 것들이 한 폭의 그 꿈속에서 보일 수 있는 풍경화처럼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냥 동화 속에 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뭐 고향 느낌도 나고 그래서 참 정겹네요.
색, 색감이 너무 이쁘고요. 그 동화, 진짜 또 동화 그 어렸을 때 우리 애들 읽어주던 동화 속에 있는 그런 느낌이랄까.
백발이 성성한 박영동 화백은 작가가 그림을 그림에 있어 어두워지고 마음이 침울해지면 그림도 침울해진다고 말합니다. 봄의 향기를 머금고 있는 작가의 전시회를 통해 관람객들에게 밝고 희망적인 기운이 전해지길 바랍니다. 민트티비 뉴스 백진아입니다.